헤이. 아, 경주마 같지 않습니까? 동모형. 예. 예. 형이 작업자로서 프라이드가 있습니까? 질문이 있는데 작업자인가요? 아니면 관리자인가요? 어, 좀 위치와 신분을 정확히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밥 먹는 시간 요즘 좀 잘 지켜줘서 감사한데, 기본적인 바라는 거, 바람이, 예, 이 뭐 영상을 볼지 안 볼지는 뭐 내 알바 쓰레빠니까 좀, 음, 무, 무게를 좀 가지세요. 예. 맨날 농, 농담 따먹기나 하고 말이죠. 그 색드립들이 무의식 중에, 예? 쌓입니다. 어? 형님 처자식들의 한 가정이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저한테 뭐 소통의 방식에 문제가 있다고 하셨는데, 아, 혓바닥 놀림에 놀아나지 마십시오. 예, 나는 작업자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그리고 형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필요 이상으로 대표자 관점에서 동화돼서 감정선에 끌려다닐 필요 없어요. 물론 사업이 잘 돼야죠. 잘 돼야 저희도 쉬고 월급도 오르고 합니다. 그건 맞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건데, 그건 그때 얘기죠. 더 잘 될 때 바라고 언제까지 그러면은 뭐, 어? 한번 까여 봤으면은 좀 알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챙겨야 될 거 챙겨야 되는 거고. 아, 소통의 문제는 형한테 있다고 저는 봐요. 예. 공과 사는 정확히 구분을 해줘야 그나마라도 소통을 하시는 분이 형님 아닙니까? 어? 매개차가 되고 다리가 돼야죠. 어? 언제까지 그 자기 점수 따기나 하고 앉았고 그러실 겁니까? 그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자, 재수 반마탱이던 뭐던 무게를 잡는다, 재수없다, 좆도 모르는 새끼가 뭐 깝사대기 친다 뭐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가장 기본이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단순 반복이어도 그럼 당장 이거 누가 작업할 겁니까? 예. 형님들의 감정선에 제가 끼지 않는다고 해서 어, 불거지는 의사소통의 문제라고 하면 냉정하게 보십시오. 그건 댁들 문제입니다. 예. <coughs> 여긴 회사고 어느 특정인에 의해서 분위기가 좌지우지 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되고 있다는 시그널이에요. 이 회사 키워가야죠. 에? 아닙니까? 기업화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그 위치 정도가 되면 글쎄요. 아우, 어우, 손가락 올 것 같아, 씨. 자, 그건 뭐, 아, 거기까지 내다볼 필요도 없고 항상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고 보고요. 마마, 거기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마마, 일로 나오세요. 야, 일로 나와. 에이. 자, 그렇습니다. 예, 한번 전달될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영상을 기록을 해보고, 인간적으로 안 좋은 사람이 없, 어디 있습니까? 그 댁들이 물고 뜯고 맛보고 아, 저 새끼 뭔가 미심쩍고 의심스럽다고 하는 것들 실체가 있습니까? 그 댁들 불신 불안감 아니에요?
<coughs> 자, 동모형.